저희 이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구약성경 858쪽에 있습니다. 저희 이 말씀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소리로 가득한 시대입니다. 스마트폰의 끝없는 알림음, 쏟아지는 뉴스 속보, 24시간 끊이지 않는 SNS의 영상들까지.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많은 소리 가운데 정작 하나님의 소리는 잘 들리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기로 앞에서 이 결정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고민하지만 속 시원한 응답을 얻지 못할 때도 있고 말씀을 읽어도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나아가 사회 전반적인 흐름을 보아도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고 계신가 고민하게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전혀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오래전 이스라엘에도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사무엘상 3장 1절 말씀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신정국가였습니다. 제사장 엘리가 나라를 다스렸지만 성경은 그 당시 말씀이 희귀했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도 제사장도 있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볼륨을 낮춘 라디오처럼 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300년이 흐른 후 선지자 아모스는 아모스서 8장 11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로부터 40년 후 북이스라엘은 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게 됩니다. 수많은 선지자가 언제까지 우리를 내버려 두실 거냐고 외치는 소리를 성경을 통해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보입니다. 말씀은 넘쳐납니다. 그러나 음성은 들리지 않습니다. 설교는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는 희미한 시대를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무엇이 문제인 걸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말씀하지 않고 계신 걸까요? 당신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는 우리가 지긋하셔서 이젠 말씀하시지 않게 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구하기만 하면 찾게 될 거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듣지 않고 구하지 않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이유는 주께서 침묵하셔서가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 다른 많은 소리에 귀를 빼앗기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스마트폰 소리에 빠르게 반응하지만 말씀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유튜브 영상의 추천은 기다리지만 말씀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세상의 무수한 정보는 궁금해하지만 성경의 지혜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음성이 없는 시대가 아니라 세상의 소리에 관심이 많은 우리가 그 볼륨을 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의 저자 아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 말씀은 단순한 조언이나 종교적 습관을 강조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혼란스러운 삶과 시대의 소용돌이를 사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시편이 성경으로 확정되던 시기 유대인들은 혼돈의 시대를 걷고 있었습니다. 페르시아와 그리스, 로마의 지배가 이어지며 정치적으로 불안하고 종교적 박해가 계속되던 때였습니다. 기원전 2세기 그리스의 지배를 받던 때 이스라엘은 율법을 따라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다는 이유로 안식일에 성전에서 수천 명의 유대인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 와중에 시대의 흐름에 편승한 자들은 그리스의 문화를 따라 높은 자리와 부를 얻게 되기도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엔 성직을 돈을 주고 파는 행위가 성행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세상의 소리가 말씀보다 또렷하게 더 들릴 수밖에 없던 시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아삽은 그런 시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백성이여, 교훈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세상의 소리가 너무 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 붙잡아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여기 율법으로 기록된 히브리어 토라티는 생명을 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한 그 주님의 말씀과 같이 성경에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이들이 기대합니다. 그리스의 문화를 따르면 자기들이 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느 정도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 문화는 그들에게 잠깐의 부와 명예를 가져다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이 얼마나 오래 갔습니까? 그 영광은 한 세대도 지나지 않아 그리스는 쇠퇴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로마라는 더 강력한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되더란 것이죠. 세상의 유행은 계속해서 흐르고 바뀌었습니다. 페르시아가 가니 그리스가 오고 그리스가 가니 로마가 옵니다. 그러나 로마 역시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져 버렸다는 것이죠. 이토록 불안정한 세상 속 변하지 않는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으로 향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구원의 음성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고 이어져 내려오더란 것이죠. 시인은 그 생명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흘려듣는 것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몸을 향하고 숨을 죽이며 마음을 다해 듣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런 자에게 일어나는 일을 저희 2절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살다 보면 인생에 해석하기 어려운 순간들을 만나게 됩니다. 풀리지 않는 질문들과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고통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린 하나님께 질문하고 말씀 앞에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2절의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들을 드러내려 하나니. 여기 비유는 히브리어로 마샬, 감추어진 것은 히도트입니다. 깊은 삶의 진리와 쉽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를 가리킵니다. 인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이 감추어진 듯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감추어졌다고 해서 없는 것은 아니라고 말이죠. 어리석은 자는 이것을 듣고 하나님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모든 것 안에 정확한 하나님의 섭리와 무오한 계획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뜻이 모두에게 보여지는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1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율법에 귀를 기울이며 마음을 다해 듣는 자에게만 그 뜻이 열리고 보이게 되더라는 것이죠. 요셉이 애굽에 팔려간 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 전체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고 그 지혜는 자신의 가족을 구하는 것을 넘어 이스라엘 전체를 살리는 하나님의 경륜이 됩니다. 물론 이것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억울한 옥살이 중에도 창세기 39장 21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동행하는 삶을 살아갔기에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드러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제 말씀과 같이 고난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모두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고난은 믿는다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믿지 않는다고 해서 늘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 앞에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입니다. 오래전 일부 유대인들과 같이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리스의 그 유행에 편승할 것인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여 흐름에 뒤처진다고 하더라도 율법에 귀를 기울이며 거기에 나의 생명을 걸 것이냐? 그 결단이 생명의 갈림길에서 저와 여러분의 향방을 결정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이어서 3절과 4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이어서 6절과 7절입니다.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생명의 길을 걷기로 결단한 자들이 이어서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억하는 것과 전달하는 것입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기분이 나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신호에 걸릴 때와 다른 차가 끼어들 때 그렇습니다. 빨간불이 반복해서 반복이 되면은 오늘 왜 이러지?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라는 생각과 함께 짜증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반대의 상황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녹색 신호가 계속되고 앞에 차가 매너 있게 들어와 비상등을 켠다고 해서 앞에서 짜증을 낸 만큼 감사하십니까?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의식하지 않으면 좋은 일보다 나쁜 일을 더 많이 오래 기억하게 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주님은 분명 우리 삶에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눈물도 있지만 거기엔 그 이상의 웃음과 기쁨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에 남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니라 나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 한 구절에 무너진 마음이 회복되기도, 기도를 통해 다시 일어날 힘과 지혜를 얻은 적도 있었습니다. 찬양을 통해 눈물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은혜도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돌아보면 힘든 날도 있지만 감사한 날도 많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감사는 저와 여러분을 지키는 수단입니다. 방패가 됩니다. 고난의 시절 감사는 절망으로 떨어지지 않게 할 뿐 아니라 평안의 시절 교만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줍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그 은혜, 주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라고 말이죠.
나아가 그 은혜를 후대에 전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전해야 할까요? 아직도 우리 곁엔 삶의 문제로 허우적거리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대한 시대의 흐름 앞에 하나님을 놓쳐버린 자들, 신앙의 길을 잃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자들, 그 가운데 절망에 빠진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돌이켜보면 절망 속에 우리를 일으킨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널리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경제적으로 잘된 이야기, 세상적인 성공담을 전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절망 속에 빠진 우리를 어떻게 구하셨고 우리의 무너진 마음을 어떻게 다시 세우셨는지 그것을 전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잃어버렸던 주님을 어떻게 되찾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가 널리 전파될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 7절과 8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 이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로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은혜를 전하게 될 때 절망에 빠진 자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될 줄 믿습니다. 조는 자가 깨고 넘어진 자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전하십시오. 내 곁에 있는 자녀들과 이웃, 동료와 공동체에 전하기 원합니다. 그것은 그들을 지킬 뿐 아니라 우리를 지키는 은혜의 방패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동체를 살리는 믿음의 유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듣고 지키며 전하고 기억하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을 통해 그 은혜가 이 세상 가운데 흘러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깨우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분주한 세상의 소음 속에서 주의 음성을 놓치지 않는 우리 시냇가에셀나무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내일의 은혜를 소망하게 하시며 우리의 증언을 통해 낙심한 자에게 소망이 전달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기억하며 순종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주의 길을 따르기로 결단한 자들의 걸음을 주님 눈여겨 주옵소서. 모두가 빠르게 움직일 때 묵묵히 말씀 따라 걸음을 떼는 자들, 모두가 자기의 소리를 낼 때 잠잠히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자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어 주님의 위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coughs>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생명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결단하며 나아가오니 오늘 하루 시대의 소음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듣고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어 우리의 간증을 통해 낙심한 세상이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수렁에 빠진 자가 소망을 품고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 되기 원합니다. 시냇가에셀나무교회 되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주의 이름 부르며 주신 기도 제목 붙잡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